제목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현재의 불만을 만족으로 바꾸는 과거의 마음.
너무 쉽지 않아요? 답이 너무 쉬운 것 같지 않습니까? 아, 쉽습니까? 아, 어렵습니까? 그렇군요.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게요. 요즘 인터넷에서 유행하던데 이런 얘기가, 어떤 호떡을 구워서 파는 아줌마가 있었습니다. 호떡 수레에서. 호떡 하나 이제 1,000원씩 받고 파는데, 어떤 노신사가 이 호떡 파는 아줌마를 보니까 좀 측은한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호떡 값을 1,000원을 이렇게 주면서 호떡은 놔두세요 하고 갔습니다. 그 호떡 파는 아줌마가 어땠을까요? 처음에는 아유 감사합니다 신사님 이렇게 반응을 했어요. 그래서 1,000원을 놔두고 그냥 갔어요. 그 다음날도 1,000원 놔두고 가고, 그 다음날도 1,000원 놔두고 가고, 그렇게 한 달이 넘게 계속 1,000원 놔두고 호떡은 받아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한 달이 이제 조금 넘었습니다. 한 달 넘어서 또 이 노신사가 와서 그 매일 1,000원씩 놔두고 간 거죠. 한 달 넘게. 그리고 한 달이 넘어서 또 이렇게 1,000원을 놔두고 갔는데 뒤통수에서 아줌마가 이 신사를 부르더니 뭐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뭐라고 했을 것 같습니까?
홈으로 놔두고 하세요.
아니, 1,000원 놔두고 가는데, 1,000원을 놔두고 가는데, 왜 뒤통수에서 뭐라고 하는 겁니다. 맞아요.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아저씨 호떡값 올랐는데요. 1,200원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더랍니다. 매일 1,000원씩 놔두고 가니까 호떡값이 1,200원 오르니까 어때요? 1,200원 놔두고 가라. 이렇게 이제 적반하장이 된 거죠. 여러분 살다보면 이런 경우 없습니까? 특히 가까울수록 이런 경험이 참 많습니다. 누가 이렇게 잘해주잖아요. 그럼 처음에는 굉장히 고마워요. 근데 자꾸 잘해주잖아요. 그럼 그게 권리인 줄 알아요. 그래서 권리 행사를 막 하려고 하죠. 현재 이 호떡 아줌마는 어떻습니까? 한 달 남짓 전에는 1,000원 놔두고 가니까 현재가 만족스러운 삶이었는데 한 달이 좀 넘어가니까 어때요? 1,000원 놔두고 가는 이 삶이 어때요? 현재 삶이 어때요? 불만인 거예요. 과거에 어떤 마음이 없었기 때문에 불만이었겠습니까? 그게 오늘 제목이죠. 여러분, 향기 나는 김 소장이 하는 일이 뭡니까? 라고 물으면 여러분 뭐라고 생각하세요? 강의? 뭐 코칭? 아니면 글쓰기? 향기 나는 김 소장이 하는 일이 뭡니까? 왜 이렇게 전부 다 멍 때리십니까? <laughs> 향기 나는 김 소장이 하는 일이 뭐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일을 한다고 생각해요.
저렇게 높은 곳에 올라가고 싶은 분들을 이렇게 당겨주는 역할을 한다고 생각해요. 저는 제가 직접 뭘 잘하지는 못합니다만 그 사람이 뭘 잘할 수 있게 해주는 능력이 뛰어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서포터라고 인재 서포터라고 지은 거예요. 리더라고 하지 않고 서포터. 제가 직접 잘하는 것보다 저한테 어떤 배우시는 분이 아니면 코칭을 받는 분이 더 잘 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또 그걸 더 잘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한테 배우신 분 중에 저보다 유명해지신 분이 많죠. 처음에는 안 유명했다가도 더 유명해지시는 분이 많아요. 그렇게 하는 능력이 있는 것 같아요. 뭐 이런 걸 코칭한다라고 하죠. 아무튼 이게 제가 하는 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처음에 뭘 배우러 오시는 분들은 그 배우러 올 때 마음이 어떤 마음으로 오십니까? 여기 계신 분들 다 처음에는 어떤 마음으로 저한테 배우러 오셨잖아요. 근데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제가 이런 말 듣고 굉장히 좀 상처를 받은 적이 있는데 저한테 배우신 분 중에 그 처음에는 굉장히 이렇게 열정을 가지고 오셨어요. 그리고 우리 하는 수업으로 치면 단체반 수업도 듣고 개인 레슨도 하시고 정체성 찾기도 하시고 또 별도로 무슨 블로그 만들기나 이런 공부도 또 따로 하시고 이렇게 굉장히 열심히 하신 분이 계세요. 근데 이분이 제가 이렇게 숙제를 내거나 뭘 이렇게 해오라고 하면 해오는 경우가 거의 없었어요. 그러니까 뭡니까? 발전이 안 되는 거죠. 그 시작은 잘 하시는데 오랜 세월 동안 이렇게 가르쳐 드려도 발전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는 한번 그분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술자리에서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내가 배운 게 뭐가 있는데? <laughs> 한 잔 내셔가지고. 어? 다른 말로 하면 네가 가르쳐준 게 뭐가 있는데? 이제 이런 거예요. 그 가르쳐준 게 없다면은 단체반에서 끝났어야 되는데 왜 개인 레슨을 다시 하고, 개인 레슨에서 끝났어야 되는데 왜 다시 또 정체성 찾기를 하고 그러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하여튼 오랜 시간 동안 제가 이렇게 뭐 가르쳐드리기도 하고 코칭해드리기도 하고 뭐 이렇게 안내해드리기도 하고 했는데 이런 말을 들은 거죠. 제가 좀 상처받을 만하죠. 내가 가르쳐준 게 뭐 있는데 이런 식으로 나온 거예요. 그리고 굉장히 상처받았어요. 근데 그분이 처음에 저 만났을 때 하셨던 말씀들 있죠. 여러분도 한번 저를 처음 만나서 저한테 했던 말씀들을 한번 떠올려보세요. 저하고 처음 수업 한 번, 두 번, 세 번 할 때 여러분이 느꼈던 감성하고 저를 한 1년 이상 이렇게 쭉 봐오니까 여러분 느끼는 감성하고 같지 않죠? 똑같지 않습니다. 제가 이렇게 보면 처음 만나서 한 세 번 정도 특히 이제 나만의 인생 전략 만들기나 이런 정체성 찾기 코칭을 해보면 그때 제일 좋아합니다. 이 수료증 받아가실 때. 그리고 뭔가 이렇게 큰일 할 사람 같은 기분이 있고 표정이 있고 들떠 계시고 그렇게 웃으면서 나가시죠. 근데 이게 아까 그 호떡 아줌마처럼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면 점점점 이렇게 식습니다. 그러면서 처음 수료증 받아가실 때 표정을 보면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고 용기가 충만하고 막 그래요. 만족스러운 현실이었죠. 수료증 받을 때. 현재가 만족스러운 거죠. 그런데 그런 분들이 배움이 점점 늘어나지 않습니까? 이것도 마스반이니까 1년 과정 아니에요. 배움이 점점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어때요? 만족도가 높아져야 되는데 어떻습니까? 반대로 만족도가 점점 낮아진다는 겁니다. 오늘 제목이 뭐였습니까?
현재의 불만을 바꾸는 과거의 마음.
그래요. 현재 불만. 그러니까 처음에는 만족했던 현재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아는 게 많아지면 많을수록 불만스러운 현재가 되죠. 그 불만스러운 현재를 만족으로 바꾸는 과거의 어떤 마음이 있어야 돼요. 그 과거의 마음이 없으니까 어떻습니까? 현재가 불만스러운 겁니다. 처음 배울 때 수료 쪽 받을 때 만족스러웠던 마음이 시간이 지나니까 불만스러운 마음으로 바뀌고, 호떡 아줌마처럼 처음 1,000원 받았을 때 만족스러웠던 현재가 한 달 반 동안 1,000원을 매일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그러면 어때요? 더 기뻐야 되잖아. 근데 1,200원 내라고 불만을 터뜨리고 이렇게 바뀐다는 거죠, 사람이. 왜? 과거에 어떤 마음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이 현재를 만족으로 바꾸려면 어떤 마음이 있어야 되겠습니까? 과거에 어떤 마음이 있어야 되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이 초심이라는 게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초심을 잃기 때문에 현재가 불만스러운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100만 원 받을 때가 행복합니까? 200만 원 받을 때가 행복합니까? 100만 원 받을 때는 200만 원 받으면 소원이 없겠다. 200만 원 받으면 어때요? 더 불만이 많습니다. 300만 원을 못 받아서. 그런데 100만 원 받았던 시절에 초심으로 돌아가면 어떻습니까? 훨씬 더 현재가 행복하죠. 저는 여러분 이렇게 강의를 하러 다니기 때문에 강의를 해보면 수많은 강의 상황이 있습니다. 뭐 이렇게 조그만 규모의 강의장도 있고, 뭐 가보니까 굉장히 이렇게 흐름한 강의장에 가기도 하고, 소수의 인원이 있기도 하고, 아니면 좀 분위기가 정말 안 좋은 데 가기도 하고, 또 때로는 굉장히 크고 화려한 강의장에 가기도 하고, 똑같은 강의이지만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죠. 다양한 계층을 만나고 다양한 이 숫자의 사람을 만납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늘 이렇게 제 자신한테 이런 얘기를 하고 강의장에 들어갑니다. 항상. 한 명 9시간 스스로에게. 제가 처음 강의할 때 아무도 강의로 불러주지 않을 때 제가 만든 프로그램, 여러분 지금 1대1로 하는 나만의 인생 전략 만들기를 단체로 할 때 그런 얘기 제가 가끔 해드리죠. 한 명이 수강 신청해가지고 그 한 명이랑 9시간 수업했다고. 수업하면서 돈을 많이 썼어요. 왜? 대관료가 더 나오니까. 한 명 수강료보다는 강의장 대여료가 더 나오니까. 그 제 돈을 쓰면서 9시간 했던 강의를 늘 떠올립니다. 그게 처음 했던 강의죠. 제가 처음 할 때 강의죠. 그때를 생각하면 이게 초심입니다. 그때 제 마음은 어땠냐. 아, 내가 초빙돼서 특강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그 한 명 앉혀놓고 9시간 강의했던 이유는 뭐예요? 아무도 강사로 초빙을 안 해주기 때문에 제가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9시간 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안 불러주니까. 그 당시에도 한 번도 불려간 적이 없죠. 그때 초심이 뭡니까? 돈 안 줘도 되니까 강사로 한번 불려가 봤으면 소원이었겠다. 이게 제 초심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니까 어때요? 강사료 적게 준다고 불평하게 되고, 인원 적게 오는다고 불평하게 되고, 강의장 흐름하다고 불평하게 되는 제 모습을 발견했어요. 그래서 늘 강의하기 전에 어떤 강의에 불려가든 강의하기 전에 한 명 9시간 이렇게 속으로 떠올리고 들어갑니다. 왜? 그 강의장에 들어가면 늘 한 명 이상 앉아 있어요.
행복하다는 거지. 그리고 9시간이 아니라는 거예요. 다 2시간 미만이에요. 길어야 90분, 100분. 거기다가 제 돈을 안 써도 돼요. 차비까지 얹어서 강사료도 줍니다. 그러니까 어떤 강의를 해도 어떻습니까? 현재 강의하는 내 모습이 만족스러운 거예요. 왜? 과거에 제가 가졌던 그 마음. 그게 뭐예요? 초심을 떠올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여기 앉아 계신 여러분 공부하러 오셨잖아요. 처음 이 공부를 시작할 때 여러분 초심이 뭔지 기억하십니까? 표정을 보니까 잘 안 떠오른다, 그죠? 한번 떠올려 보시고, 이 자리가 아니라 어떤 자리에 가더라도 직장에 가시면 직장에 출근하기 전에, 직장에 문을 열기 전에 이 직장에 들어올 때 내 초심을 떠올려 보시고, 학교에 다니시는 분은 학교 교문을 들어가기 전에 이 학교 입학하기 전에 나의 초심을 떠올려 보시고, 여기에 협회에 교육을 받으러 오시면 여기 처음 오셨을 때 내 초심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러면 매 순간순간이 굉장히 만족스러울 겁니다. 여러분, 현재를 만족하게 사는 사람이 어떻게 사는 사람입니까? 행복하게 사는 사람입니다. 그 만족에 두 가지가 있어야 된다고 했죠. 무조건 만족이 아니라 즐겁고 의미 있는 만족이어야 현재가 행복하다고 그랬습니다. 그죠? 즐겁기만 한 만족은 뭐예요? 의미가 없기 때문에 행복이라고 할 수 없고, 의미만 있고 스트레스 받으면 뭐예요? 즐겁지 않기 때문에 행복이라고 할 수 없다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현재를 진짜 만족스럽게 살고 싶다면 이 현재를 있게 한 과거의 나의 마음, 그게 뭐예요? 초심. 초심을 늘 기억하면서 사시면 현재가 만족스럽고 행복하실 것 같습니다. 75번째 향기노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